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AllHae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벌레잡이 제비꽃 중에서 싸이클로섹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겨울에 물 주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싸이클로섹타입니다. 꽃이 정말 예쁘게 활짝 피어 있지요. 싸이클로섹타는 진한 남보라색 꽃을 가졌습니다. 벌레잡이 제비꽃 중에서 꽃의 색이 유난히 진하답니다. 또한 싸이클로섹타의 잎이 두꺼운 것이 특징입니다. 보시면 다른 벌레잡이 제비꽃들과 잎도 다르고 꽃의 색도 다른 것이 보일 것입니다. 벌레잡이 제비꽃들은 꽃이 오래 피어 있어서 충분히 오랫동안 볼 수 있습니다. 싸이클로섹타의 크기입니다. 중간 정도의 크기는 이렇습니다. 꽃을 피우는데 크기는 중요하지 않아요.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꽃을 피울 수 있답니다. 싸이클로섹타를 잎꽂이한 후에 새싹이 돋아난 모습입니다. 잎꽂이를 한 잎에서 작고 소중하게 싹을 틔운 모습이 신기하면서도 기분이 정말 좋아집니다. 꽃이 지고 난 후에 씨앗이 맺히는 과정 중에 있는 꽃대입니다. 눈을 크게 뜨고 봐야 합니다. 정말 자그마하죠? 잠시 꽃을 감상해 보세요.
지금 이 수태를 보면 마른 수건처럼 바짝 말라 있습니다. 이렇게 겉이 말라 있을 때 물이나 물 영양제를 주면 됩니다. 겨울에 물이 묻어나지 않을 만큼 바짝 말랐을 때 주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저는 물 영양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기르고 있는 이 사이클로섹타의 화분은 막힌 화분입니다. 쓰지 않는 막힌 화분을 활용해서 이 사이클로섹타들을 심었습니다. 모두에게 골고루 뿌려줍니다. 잎꽂이를 한 새싹에 물 영양제를 주면 더 잘 자랍니다. 빠짐없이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작은 새싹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모두에게 물 영양제를 다 줍니다. 벌레잡이 제비꽃을 키울 때 계절에 따라 식물에게 변화가 있습니다. 봄에는 잎 개수가 늘어나고 겨울에는 잎 면적이 늘어납니다. 이는 햇볕의 차이입니다. 추운 겨울이 오기 전에 잎꽂이를 얼른 하시면 개체수를 늘릴 수 있는 좋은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겨울철 벌레잡이 제비꽃 물 주는 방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겨울을 나기 위해서 추위에 대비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